안녕하세요, 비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처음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작심삼일이 됐던 분들에게 다이어트를 최대한 실패하지 않게 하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우선 저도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한 게 바로 성공한 게 아니에요. 저도 항상 어릴 때부터 통통한 체형이었고 뚱뚱한 체형은 아니었지만 한 번도 말라본 적이 없었고, 네, 항상 빼고 싶은데 작심삼일, 친구가 엽떡 먹자는데 어떻게 안 먹어, 친구가 이삭 토스트 먹자는데 어떻게 안 먹어, 이렇게 되면서 항상 실패를 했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제가 어떻게 성공을 할 수 있었느냐. 물론 이거는 지극히 이제 저의 이야기이고 이게 다 정답은 아니니까 자기 패턴에 맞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처음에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바로 닭고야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처음에는 의지가 막 넘치기 때문에 무리해서 약간 식단을 내가 원래 먹던 음식의 종류나 이런 양 같은 걸 무시한 채 그냥 닭가슴살 100g에 고구마 100g, 샐러드 이렇게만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일단 그게 저는 작심삼일이 되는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싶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저희가 고깃집에 가서도 둘이서 보통 가면은 2인분 절대 안 시키잖아요. 3인분 시키잖아요. 근데 그게 보통 한 180g에서 200g이란 말이에요, 1인분이. 근데 저희는 당연하게도 3인분을 시켜요. 그러면은 한 사람당 대략 250g 정도를 먹는다는 얘긴데, 그렇게 먹으면서 심지어 밥도 먹고 된장찌개도 먹고 비빔냉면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시작만 하면 닭가슴살 100g짜리 한 팩만 먹어요. 이게 정말 모순인 거예요. 물론 저도 처음에는 멋모르게 덤빌 때는 그렇게 덤볐었어요. 하지만 정말 이게 꾸준히 할 수 있는 식단이 아니라는 거를 알게 됐죠. 처음에 작심삼일이 되지 않으려면 너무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다. 내가 다이어트하기 전에, 그러니까 지금 평소 식단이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한번 꼼꼼히 생각을 해보세요. 저희가 다이어트를 할 때가 아니면은 굳이 내가 뭘 먹었지, 엊그제 뭐 먹었지 이렇게 일일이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거를 한번 일주일 동안 내가 먹는 메뉴 그리고 양 그런 것들을 한번 꼼꼼히 적어보세요. 뭐 메모장에도 좋고 아니면은 먹기 전에 사진을 찍고 먹고 나서 좀 남았을 때나 아니면 다 먹었을 때 다 일일이 사진을 찍은 다음에 하루하루마다 조금씩 기록을 해보세요. 내가 이런 류의 음식을 많이 먹고 이 정도 양을 먹고 간식은 이 정도 먹는구나, 이런 거를 체크를 한 일주일 동안 내 식사 패턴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제대로. 그렇게 먼저 식사 패턴을 어느 정도 알겠으면 그 범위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현실적으로 약간 가능한 목표를 잡고 살짝 줄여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원래 먹던 그런 똑같은 메뉴에서 한 입이라도 남기기, 아니면 뭐 밥을 먹기 전에 밥은 좀만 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주문을 한다던가, 아니면 밥을 미리 좀 덜어놓고 식사를 시작한다든지, 그런 약간 사소한 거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먹다가 닭가슴살 닭고야 이렇게 절대 바꾸지 마시고요. 물론 그만큼 체중 감량이 좀 더딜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제가 진짜 늘 너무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이어트는 평생 하는 거예요. 저희가 뭐 먹어도 전혀 살이 찌지 않는, 흡수율이 낮아서 음식을 먹는 만큼 그대로 내 몸이 흡수를 안 하는 몸이다 하면은 저도 맨날 막 엄청 많이 먹을 것 같아요. 그치만 저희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하는 거고 제 채널을 찾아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내지 말고 다이어트는 평생 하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냥 내가 즐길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 목표를 잡고서 한 1, 2주 동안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닭고야 이런 식단보다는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네, 그렇게 뭔가 현실 가능한 목표를 잡고 실천을 하다가 어느 정도 이게 좀 쉬워졌다, 이건 충분히 이 정도는 이제 나한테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내 목표를 늘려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그 다음부터는 나는 원래 카페에서 말차 라떼나 뭐 고구마 라떼, 밀크티 이런 것만 먹던 사람인데 그런 거를 당도를 줄여서 주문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스타벅스 같은 데를 가면은 두유나 저지방 우유로 바꿔서 커스텀 메뉴를 좀 바꿔서 주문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더 건강하게 마시는 거 플러스 뭐 추가로 저녁에 먹을 때는 최대한 덜 짠 거나 아니면 탄수화물 양이 조금 적은 거, 그런 거를 챙겨 먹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점점 늘려나가는 거예요. 사람마다 먹는 패턴이나 몸이 음식을 받아들이는 흡수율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 내가 느꼈을 때 내가 다이어트를 하려면 이 정도 양을 먹어야겠다라는 그 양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도 처음부터 샐러드를 좋아한 게 정말 아니에요. 저는 사실 제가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샐러드를 먹은 적이 있는 게 잘 기억이 안 나요. 네. <laughs> 그냥 뭐 기껏해야 뭐 진짜 삼겹살에 쌈 싸먹는 야채 아니면 비빔밥에 야채 이 정도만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 이제는 찾아서 먹게 되는 단계가 온 거죠. 많은 분들이 아직도 피곤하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일일이 귀찮게 음식을 해드세요? 저는 귀찮아서 못해요. 저는 샐러드 싫어해서 못해요. 하지만 저도 그랬어요. 저도 처음부터 샐러드가 좋았다면 애초에 살이 찌지 않았겠죠. 그래서 저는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다 보면 습관 성형이 정말 돼요. 찾아서 먹다 보니 좋아진 거고, 샐러드도 건강빵이나 이런 것도 원래는 막 진짜 엄청 단 디저트만 좋아했다가 이런 거를 찾아 먹다 보니 입맛이 원래 혀라는 게 자극적인 걸 안 먹으면 안 먹게 될수록 안 자극적인 거에서도 엄청난 그 맛을 찾으려고 한대요. 혀에서 감각이. 그래서 저는 건강빵을 먹었을 때도 굉장히 충분히 달고 담백하지만 어딘가 되게 고소하고 구수하고 이런 게 정말 잘 느껴져요. 저한테는. 근데 저희 엄마는 딱 드시면 싱겁다 라고 하실 때도 많아요. 네.
근데 저는 이게 전혀 싱겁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이어트가 괴롭지 않은 겁니다. 샐러드를 먹을 때 맛 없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정말 어렵지가 않아요. 지금 이 유지하는 생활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습관 성형이 중요하다는 거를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만 작심삼일이 되지 않고 정말 꾸준히 지속 가능한 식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 계속 알아보다가 식단에 대한 흥미가 생기고 이렇게 맛있는 다이어트 레시피를 많이 알게 된 것처럼 여러분들도 닭고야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 안에서 자기가 뭔가 흥미를 느낄 만한 요소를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인스타그램으로 식단 계정을 만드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남들의 식단과 비교하면서 자기 식단에 대해 혼란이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생각할 때 너무 적게 먹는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하루에 이것만 먹고 살아가지? 라고 할 만큼 적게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심지어 그러면서 배가 부르다고 적혀 있어요. 오늘은 배가 불러서 남겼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저는 너무 충격적인 거죠.
Oh no!
어떻게 이걸 먹고 배가 부르지? 근데 그게 거짓말은 아닐 거예요. 왜냐면 사람은 원래 자기 몸의 상태를 유지하려는 항상성이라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꾸준히 만약에 적은 양을 먹으면서 살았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빠진 상태에서 더 빠지진 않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사람 몸은 그런 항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섭취 칼로리가 낮게 되면은 내 몸 안에서 기초대사량을 낮추는 방법으로 소비 에너지를 줄여서 그 몸을 유지하려고 해요. 내가 이 음식을 통해서 최대한 내 몸이 살아가야 되니까 최대한 저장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우리 몸은 항상 비상시를 대비해서 지방을 저장을 해놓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과할수록 축적이 되면서 비만이 되는 건데, 너무 적게 먹는 거를 계속 유지를 하다 보면은 얘 몸이 이만큼만 먹고 사는구나 인식을 하면서 그 몸무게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기초대사량 자체를 낮춰서 지방으로 저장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살이 계속 빠지지도 않고 그 몸, 그 마른, 적당한 마른 몸을 유지를 하면서 쉽게 배부름을 느끼는 거예요. 이게 정말 과연 효율적인 걸까요? 저는 진짜 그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 저장을 하겠지만 어찌됐건 들어오는 칼로리 자체가 낮기 때문에 그만큼 영양소도 부족할 테고, 심지어 양도 적은데 다 클린식이야. 샐러드 막 이런 거야. 그러면 정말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정말 뭐 질병이나 이런 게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적게 칼로리를 먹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거는 비추드리고 싶어요. 정말 진짜. 왜냐면 건강하게 먹으면서도 충분히 살을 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만큼 섭취량이 많으면 음식물에서 에너지를 다 흡수하지 않고 어느 정도만 흡수를 하고 필요한 만큼만 흡수를 하고 나머지는 변으로 내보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적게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게 억울한 거예요, 진짜로. 근데 또 조심해야 될 거는 그 많이 먹는 양이 정제된 탄수화물이면 안 되겠죠. 네, 삼시세끼 다 막 햄버거, 피자 이런 걸 먹으면서 나는 매일 똑같이 먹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 하시면은 그거는 네, 아니겠죠. <laughs> 물론 너무 많이 먹게 돼서 잉여 탄수화물이 너무 많으면은 이게 나중에 혈액 속을 돌면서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방으로 남은 포도당을 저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또 그만큼 내 지방이 축적이 돼서 당연히 살이 찌겠죠. 근데 우리가 생각을 잘 해보면은 비정제된 탄수화물은 크기 자체가 굉장히 크고 묵직하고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못 먹어요. 근데 저희가 정제된 탄수화물은 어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쿠키, 야들야들 흰쌀빵, 시리얼 밑도 끝도 없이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칼로리는, 에너지는 거의 동일하고 아니면 더 높을 때도 있어요. 당류는 더 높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살이 찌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다이어트를 하면서 나는 굶는 다이어트는 못하겠어 하는 분들은 정말 좋은 생각이신데 굶지 않고 대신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 즉 비정제 탄수화물, 뭐 잡곡밥, 발아현미밥, 뭐 100% 호밀빵, 100% 통밀빵 이런 것들도 괜찮아요. 그런 거를 최대한 주식으로 삼으면서 먹으면은 어느 정도 진짜 배고픔을 크게 느끼지 않으면서도 정말 건강하고 탄탄하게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건강한 음식을 어느 정도 내 기초대사량 플러스 활동량 정도로 먹어준 다음에 운동으로 마이너스 칼로리를 만드는 게 정말 가장, 정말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에요. 저도 이렇게 다이어트 이런 거 많이 보면은 너무 딱 그 사람들이 어쨌건 눌러볼 수 있게 자극적이고 운동 없이 살 빼는 법, 뭐 일주일에 7kg 빼는 법 이런 게 너무 많이 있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도 알잖아요. 세상에 진짜 호락호락한 다이어트는 없다는 거. 그런 거는 어찌됐건 요요가 오고 어찌됐건 건강한 다이어트가 아니에요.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비정제 음식의 탄수화물을 적당히 꽤 포만감 있게 먹어가면서 대신 식이섬유, 샐러드 같은 것도 드시기 싫어도 드세요. 먹는 걸로도 못하겠어 하면 솔직히 그건 안 돼. 너무 그냥 생야채 자체가 싫으신 분들은 제가 얼마 전 영상에 올린 케일 분말이나 뭐 온니스틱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야채를 냉동해서 이렇게 가루로 만든 거, 그런 거 우유나 아몬드 브리즈 혹은 뭐 저지방 우유 이런 거에 타 드셔서 하루 식이섬유 양은 적당히 좀 채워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게 이제 나중에 변비가 오지 않는 방법이기도 하고, 그리고 단백질은 운동을 만약에 하시는 분이시다 하면은 내 몸무게 곱하기 1.3, 1.5 정도 드시고요. 운동을 하지 않는다 하면은 한 1kg 정도만 내 몸무게 정도만 드셔도 충분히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정말 어떻게 이렇게 항상 건강한 탄수화물만 먹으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그런 음식을 드실 때는 낮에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낮에가 제일 활동량이 많고 기초대사량도 제일 잘 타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낮에 드시고 너무 배부르지 않게 드시고, 만약에 너무 배부르게 먹었다 하면은 그날 저녁을 좀 최대한 탄수화물 없이 드시면서 운동도 해주시면은 그게 절대 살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그게 하루 이틀이 계속되고 또 지속되고 이러면 안 되겠죠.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작심삼일이 되지 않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는 아닌가? 네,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떻게 잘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이런 다양한 컨텐츠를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